제가 몇 권 한국어 소설을 읽었는데 모든 읽은 책 중에 선셋 리미티드는 처음으로 다 읽은 책이고 제일 재미있는 책이에요. 이 책은 원래 코맥 마카시에 의해 쓰여진 극이에요. 이 이야기는 두 남자 백선생하고 흑이란에 관한 이야기예요. 그 아침에 백선생이 선셋 리미티드란 지하철 열차 앞에 뛰어드는 것을 함으로써 자살을 시도했어요. 흑이 승강장에 있다가 백을 구했어요. 두 사람이 흑의 집에 가서 흑이 백 선생님에게 다시 한번 자살을 시도하지 않을 것을 설득하려고 했어요. 그들의 신앙, 종교, 인생의 의미에 대한 토론이 많은 생각을 일으켰어요. 가끔 책은 구어가 표준어보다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일부 말을 이해하는 게 어려워요. 다행히도 이야기는 한 방에서 일어나고 등장인물 두 명이 빠른 속도로 대화를 해요. 한국어 배우이든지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고 싶든지 간에 이 책은 정말 추천해요.